네.
이 인터뷰 윤성은 평론가님하고 인터뷰하면서 느낀 것은 정말 탁 이렇게 와서 쭉 시간이 지나면서 느낀 건 뻥을 빼는구나.
네. 네. <laughs>
<laughs> 한번 사람을 불러놓고 뻥을 빼는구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요건 제가 이제 앞으로 감독이 첫 게스트고 다음 게스트들한테도 계속 드려볼 질문인데요.
네. 네.
무인도에 혼자 가실 때 갖고 가고 싶은 영화 3편.
네. 아, 무슨
이거는 무한 반복해서 볼 수 있다.
대부 1, 2는 갖고 갈 것 같아요. 왜냐면 그건 이제 계속 보면서도 한편으로 오케이.
아, 네. 그거는 그냥 하나로 칠게요. 한 편으로. 네네.
왜냐면 그거는 지금 봐도 너무나 경이로운
아, 그럼요.
작품인 것 같아서 그거 외에는 다 그때그때마다 계속 바뀌잖아요. 재밌게 본 영화 중에 머니볼이라는 영화 있어요.
너무 좋죠.
머니볼.
네.
좀 어찌 보면 좀 스포츠 영화의 좀 공식을 깬 듯한 영화잖아요. 어찌 보면 이렇게 선수 중심의 얘기가 아니고 그 구단 경영자가 주인공인데 우리는 항상 스포츠 드라마에서 우리가 스포츠 드라마 영화에서 봤던 것들이 항상 선수들의 단합과 정신력을 이제 요하는 그런 것들이 이제 지향점인 영화들이 많았었는데 이건 그게 아니고 숫자로 되게 철저한 데이터와 뭐 가치들을 분석해내는 그 사람들의 얘기들이 근데 그러면서도 굉장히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우리한테 중요한 가치는 무엇인가, 뭐 그런 것들을 내주는 것들인데 그거를 좀 찬찬히 어차피 시간 많으니까 찬찬히 보면서 좀 그런 문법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보고 싶다.
그쵸. 네. 음. 아, 네네. 아, 네네. 아, 무인도에서.
네, 무인도에서 회편을 갖고 가라니까.
네네. <laughs>
<laughs> 뭐 무인도 일단 왔는데 어떡합니까?
네. 대부와 머니볼. 아무튼 대부 3는 아닌 거죠.
3는 아니에요. 아니, 3는 안 치.
3는 좀, 네, 다들.
저는 3는 안 쳐요. <laughs> 코폴라 감독님 죄송합니다.
<laughs>
그럼 저는 3는
기억의 밤 가져갈까요?
기억이 아우 지겨워.
<laughs> 기억의 밤.
그걸 얼마나 많이 봤겠어요. 기억이 밤 지겹고.
본인의 영화는 일단 안 가져가고.
예.
국내 영화 중에 좀 좋아하시는 감독님이나 좋아하는 작품.
국내 영화 중에 저는 제일 좋아하는 영화가 살인의 추억. 예.
무인도에서 혼자 보기 참 좋은 영화네요. <laughs>
<laughs> 그렇죠. 바스락거리면 아씨 뭐 뒤에 뭐가 있는 거 아니야 뭐. 살인의 추억은 막 거기까지 갖고 와서 보고 싶은 건 아니에요. 뭔가 있을 텐데 그건 나중에 제가 카톡으로 찍어드릴게요.
네네.
<laughs> 저 지금 생각이 안 나네.
아, 네.
예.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예.
현재 준비 중인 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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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지금은 이제 내년 2월에 이제 찍을 농구 영화 리바운드, 예, 리바운드 그걸 준비하고 있는데 실제 있었던 이제 그 실화를 바탕으로 2012년도에 있었던 실제 고등학교 농구팀 얘기를 그게 전에는 이제 투자가 안 됐어요.
아, 농구 영화를 찍으세요? 네. 아, 네네.
마지막 단계에서.
네.
왜냐면 이제 농구가 한국에서 비인기 종목인데다가 특히 고교 농구는 그리고 이제 선수들도 어린 선수들을 구성을 해야 되니까 이게 사실 자본이 감당해낼 수 있는 자본을 책임져 줄 수 있는 빅버젯의 배우들이 오질 못하잖아요.
아, 그래요? 네.
그런데 이제 다행스럽게도 국내 어떤 큰 기업에서 굴지의 기업에서 이 시나리오를 보고 되게 마음에 들어 하셔가지고 우리가 전액 투자하겠다 해가지고 이제 내년 2월 지금 촬영 예정이고요.
와.
그리고 이제 그 전에 지금 단편 옴니버스 단편들을 이제 하고 있는데 결국에 이제 이걸 묶어서 장편으로 낼 계획입니다.
네네.
지금 그래서 다음 달 이제 중순에 지금 촬영이 시작돼요.
음, 음, 음. 아, 두 편을 그러면 같이 준비하시는데 정말 바쁘시겠어요.
네. 뭐 바쁘긴 한데 바빠도 본업을 하면서 바쁜 거니까 그런 것들은 뭐 그럼요.
음, 음. 근데 행복한 거고, 네.
그리고 모든 감독님들이 정말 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쵸, 네.
예, 하고 싶은 것들이라서.
지금 코로나 이후에 뭐 지금 다 집에 계시고, 아, 뭐, OTT로 이미 가신 분들이야 있지만,
예. 예. 근데 뭐 저도 뭐 중간중간에 뭐 이렇게 뭐 제안들은 많이 받고 그랬어요.
음,
왜냐면 OTT들이 워낙 많이 생겨가지고. 그런데 저는 이상하게 제 머릿속에서 나오거나 제가 꽂힌 게 아니면 아무리 좋은 조건도 그냥 나는 그냥 그런가 봐. 그냥 내가 좋아하는 건 그러니까 남들이 다 저게 훨씬 좋다 그래도 나는 이게 좋으면 저거는 사실은 돈을 아무리 많이 줘도 끌리지가 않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것들을 하게 되는데 그거는 옛날부터 마찬가지였어요.
음,
그래서 제가 돈의 유혹에 좀 나름 셌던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어차피 크게 재능이 없고 어차피 대박이 나지 않는다면 내가 하고 싶은 거라면서 망하는 게 낫겠다. 이런 생각들을 이제 최소한의 것들을 생각하고 있으니까 제가 꽂혀야 되니까 누구나 마찬가지겠지만 항상 그런 것들을 선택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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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많은 제안들이 있었지만 사실 지금 준비하고 계신 거는 뭐 옴니버스 단편 영화, 어, 어,
되게 좋은 남이 보면 이제 날로 먹는 제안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거 끝나고 지금 이제 그 이제 드라마 연출을 맡아가지고 리바운드 끝나고 이제 그 드라마 연출을 맡아가지고 또 하나는 또 크리에이터로 한 작품을 하기로 했고 그 다음 거는 이제 연출을 맡기로 해가지고 사실은 저는 그래서 지금도 제작사들 가끔 전화 오거든요.
아, 드라마까지. 네, 오,
전화 오면은 죄송한데 제가 지금은 안 됩니다.
네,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아 그럼 내년에 하시면 돼요. 아 내년까지도 <laughs> 내년하고 내후년 초반까지 내가 다 차 있습니다.
아, 내년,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은 아마 그쪽에서는 그럴 거예요.
아이고, 네.
장난하나. <laughs>
아, 고까워하는 <laughs> 표정.
예. 근데 이상하게 일이 또 몰릴 때 몰리잖아요, 이렇게.
그럼요. 네.
근데 뭐 행복한 거죠, 사실은.
아우, 너무 좋아 보이세요. 네, 그러니까 처음에 오셨을 때 약간 조금 안색이 안 좋아 보이셨는데 지금 이제 앞으로 영화 촬영하시는 이야기 하니까 훨씬 더 밝아지신 것 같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 인터뷰 시간이 길어졌는데도 불구하고 훨씬 더 지금 얼굴이 좋아 보이시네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아주 뭐 오늘 이 인터뷰 윤성은 평론가님하고 인터뷰하면서 느낀 것은 정말 탁 이렇게 와서 쭉 시간이 지나면서 느낀 건 뽕을 빼는구나.
네, 네, 네. <laughs>
<laughs> 한번 사람을 불러놓고 뽕을 빼는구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앞으로 정말 해보고 싶은 작품, 아까 전에 꽂혀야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네, 그러니까 지금 뭐 계획한 거 말고 예를 들면 엑스에프 장르도 좋고 아니면 뭐 OTT 드라마도 좋고 뭐 아니면 이 사람이랑 꼭 작품 같이 해보고 싶다거나 뭐 이런 어떤 계획이 있으신가요?
이 사람이랑 작품을 같이 해보고 싶다.
음.
뭐 배우들 분들 워낙 좋은 분들이 많으시고 저는 옛날에는 유명한 배우가 유명해서 몸값이 높은 줄 알았더니 시간이 지나면서 보니까 그게 아니라 연기 잘하는 배우가 유명해지고 그 배우가 돈을 많이 받는 거예요.
네. 아, 네, 네.
근데 아무래도 그런 배우들을 캐스팅하려면 그 배우들은 너무 바쁘고 그 배우들도 이제 감독을 보잖아요.
네. 네.
장항준이 <laughs> 뭐 이런 어찌됐든 간에 다행스러운 것은 그런 배우분들도 시나리오만을 보니까 예, 시나리오만을 보고 시나리오로 판단을 하고 그리고 또 감독에 대한 신뢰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판단을 하는데 뭐 아마 우리가 알고 있는 배우들은 다 제가 같이 일하고 싶죠.
에? 네. 각본. 네.
근데 어떤 작품을 준비할 때 그 작품의 캐릭터에 맞는 배우? 아무리 잘해도 뭐 예를 들면 30대 역할을 송강호 씨 보러 하자 그럴 수는 없잖아요.
없죠. 네.
예, 아무리 잘해도 뭐 20대를 이병헌 씨 보러 하자 그럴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고.
전 이런 게 궁금하더라고요. 되게 어떤 감성적인 부분에 있어서 가장 최근에 울었던 기억.
아, 있다. 2011년도에 김은희 씨가 싸인이라는 드라마를 끝내고 SBS 사장님이 주는 상을 받아왔어요.
네.
그날 받아서 집에 들어오는데 그걸 보고서 제가 울었죠. 이제 그게 뭐냐면 아내로서 그런 것도 있었겠지만 우린 서로 다 봤잖아요. 서로 그 아무것도 아니던 시절부터 서로 다 봤기 때문에 그 어떤 동지로서, 그 동료로서, 친구로서 그런 것들이 지금 좀 많이 감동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때. 예, 그래서 그 정도가 생각이 나네요 지금 얼핏.
네, 별로 평소에 이렇게 많이 울거나 하진 않으시는군요. 기쁜 일, 슬픈 일.
저는 뭔가 거의 캔디 같은 외로워도 슬퍼도 나는 안 울어. 네.
저 마지막 질문인데요.
네.
네. 저는 이제 감독님이 저에 대해서 이렇게 뭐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었어요. 그리고 이게 저에 대해서 어떤 평가나 아니면 네.
네. 평가를 할 수가 없죠. 평가는 윤성은 씨가 하시는 평론가로서 하시는 거지.
<laughs> 그러니까 평가라는 표현이 좀 그렇지만 이게 저에 대해서 어떤 사람으로 감독님이 저를 보시는지를 말씀을 안 하셨는데 예, 정확하게 며칠 전에 딱 그 두 단어로 표현하시더라고요.
제가. 네. 네. 아, 예. 아, 그래요?
우아한 거지 새끼. <laughs> 근데 저는 너무 그 말이 절대 기분 나쁘지 않고 너무 정확하게 나를 보셨구나.
거지 새끼는 뭔가요? 제가
<laughs> 그래가지고 아, 정말 통찰력이 있으시구나 역시.
아, 그래요? <laughs> 그거.
네, 그렇게 저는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저의 이제 그 공통 질문은 사실 이거예요. 우아한 거지 새끼, 윤성은에게 하고 싶은 말. <laughs>
아, 윤성은 평론가야말로 워낙 좀 대단한 분이시고 평론
이렇게 영혼이 없을 수가 있나 이 말에.
아니 사실 뭐 여러분들 뭐 국내 평론가들 중에 여러분들 아시는 분이 거의 없을 거예요. 그런데 그래도 윤성은 평론가는 그래도 자기 족적을 확실히 남긴 분이고 지금도 활동을 활발하게 하고 계시고 그런데 사실 이제 평론가의 삶이란 것이 녹록치가 않잖아요. 영화에 대한 어떤 평을 써서 그거를 생업으로 삼는다는 거 참 쉽지 않은 일이에요. 누군가 해야 하는 일인데 참 쉽지 않고 필요한 일인데 쉽지 않아서 창작적인 일에 대한 어떤 니즈가 있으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계시잖아요. 지금 막 작가분들하고 준비를 하고 계시고 뭐 이러는데 당연히 그러시겠지만은 일이 쉽게 풀리지 않을 때 있잖아요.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되 빠르게. 아이템이라는 게 잡생각이 들어오고 루즈해지기 전에 빨리 쫙 써서 빨리 끝내버려야 되거든요. 직접 쓰시진 않더라도 막 작가를 채찍질해서라도 쫙 써야 돼요. 안 그러면 저는 아이템이 부패한다고 생각해요.
네. 아,
낡은 것 같고 내 생각이 틀린 것 같아요.
맞습니다.
최초의 그 아이템의 향기, 아이템의 체취는 온데간데 없어 사라지고 그냥 뭐랄까 껍데기만 남아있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이 이 얘기하면 흔들리고 저 사람이 저 얘기하면 흔들리고 막 이러다 보면 사실 이 아이템을 어떻게 시작하게 됐는지, 이 아이템이 갖고 있는 정체성, 이 아이템의 시작의 어떤 그 향기 같은 게 기억이 나질 않아요.
음, 음. 네.
그걸 저는 이제 아이템이 부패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막 하자는 건 아니지만 작업은 빨리, 조급함을 버리고, 조급함은 일이 메이드되고 이런 것들.
음, 버리고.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저는 뭐 창작자로서 뭐 이제 제작을 하시니까 창작자로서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 제가 후배들 옛날에 학교에서 제자들한테도 그런 얘기 했거든요.
음, 필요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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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프로와 아마추어의 차이는 속도다.
네.
무조건 해서 빨리 끝을 내고 재고 3고 5고 6고 23고까지 쓴 사람이 프로고, 아마추어는 1신, 2신, 3신, 4신 쓰다가 다시 앞으로 가서 1신, 2신, 4신 고치고 다시 1신, 2신, 4신 고치고 이게 괜찮은가 해서 결국에 끝에 방점을 찍지 못하는 것이 아마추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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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마추어는 몇 년이 지나도 하나의 고를 쓰지 못하는데, 사실 프로는 김은희 씨도 얼마 전에 나와서 그런 얘기했지만 한 회를 몇 번이나 고치니까 정말 100번 쓰거든요.
음. 네.
정말로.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시그널 킹덤 이런 건 예를 들면 시그널이 막 16부작이면 160번 쓴 거예요. 완전히 다시, 완전히 다시, 완전히 다시. 근데 빨리.
근데 그걸 빨리.
그러니까 딴 거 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시간이 이걸 써 책상에 앉아 있질 않으면 그걸 시간을 맞추질 못하거든요.
음, 네.
빨리 쓰고 평가받고 빨리 쓰고 평가받고, 평가받는 거를 또 두려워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예.
네, 기분 나빠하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좀 신경 쓰시면 어떨까.
음. 아, 네.
그렇습니다. 네.
이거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마지막 질문을 뭐 저 개인적인 질문, 그러니까 개인적인 이야기야. 뭐 개인적으로 하면 되는데, 이제 카메라 앞에서 부탁드린 건 사실은 이제 무비프레스 구독자분들 또 지금 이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는 어떤 말씀을 해주실 거라고 생각하고 드렸는데, 진짜 그렇게 해주셨어요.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콘텐츠를 창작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 너무 도움이 될 수 있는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네. 네.
감독님 마지막으로 무비프레스 2.0 영화 잡지거든요.
네.
지금 뭐 영화 평론도 사라지고 이런 어떤 시대에서 이 유튜브 매거진으로서 뭔가 역할이 있을 것 같아요.
네네네. 네. 네. 쉽게 말하면 이제 요즘에는 이제 평론이 사라지는 시대잖아요. 그러니까 많은 것들이 만들어지고 많은 댓글들이 달리고 많은 그 유튜버들이 뭐 영화를 분석한다고 하지만 사실은 분석이 아니고 사실은 그 영화의 줄거리를 요약하거나 재미를 극대화하는 면들, 그리고 그 뒷이야기들, 뭐 저도 시네마운틴 통해서 그런 거란 것이 영화에 대한 평은 사실 당연히 다른 부분들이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이 점점 사라져가고 있어요. 왜냐면 돈이 되진 않으니까. 그래서 영화 잡지들도 사라지고 평론도 사라지고 있는데 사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제 지금 이 무비프레스 2.0, 이 영화 잡지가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셔야 건강한 평론, 건강한 영화 평론들이 계속 명맥을 잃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독님 오늘 장시간 동안 인터뷰 너무 즐거웠고요.
네, 네네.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독님 앞으로 작품 응원하고 있을게요. 무비프레스 시청자 여러분, see you next movie.
See you next movie.